제여, 주침. 제여라는 제자가 학당에서, 이거 이제 빠졌습니다. 어디서 잠, 낮에 잠잤다. 이렇게 학당에서, 어, 소위 공부는 안 하고, 예, 낮잠을 자고 있었다. 제여라는 제자가. 제여라는 제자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하는 친구인데 좀 게을렀던 것 같습니다. 음, 뭐, 어느, 어느 곳이고 자식도 그렇고 제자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있죠. 어, 백에 하나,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예, 특히 공자학당에는 제여가 선수입니다. 그게 게으름 일번입니다. 이게. 제여라는 제자가 낮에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자활 스님께서 그걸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휴목, 썩은 나무로는 휴목, 썩은 나무로는 불가조야라. 조각하려고 어, 소위 칼질을 할 수가 없다. 분토지장, 어, 소위 똥흙이죠. 분토가, 그러니까 썩은 흙, 썩은 흙으로 어, 담장을 칠하려고 하면 불가오야라. 소위 칼질하기가, 칼질, 그 흙칼 있죠. 흙칼질하기가 소위 불가하다. 어, 여, 여, 하주. 그러니 말입니다. 그러니 저런 낮잠 자는 제여죠. 제여. 제여 같은 친구를, 제여 같은 친구를, 음, 낮잠 자는 제여 같은 놈이니까 제여 같은 어, 제자를 무엇으로 또는 어찌하여 뭡니까? 주, 목을 벤다 이 말이죠. 이것들은 이제 목을 벤다 소리는 나무랄 수 있겠는가? 어. 아니, 나무래야 되는데 저놈이 종종 저런다 이야. 해봐야 이제 잘 안 듣는다 이야. 어, 한두 번 같으면 모르는데 처음 같으면 어, 편해서 자는갑다 싶은데 벌써 몇 번째 찍혔죠. 음, 그러니까 더 뭐 어떻게 나무랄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 같습니다. 자활. 그러면서 어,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시어오어 있냐.
내가 처음에 사람을 대할 때에, 이때는 어가 대할 때입니다. 대할 때에 청기언, 그 사람의 말을 듣고는 는 신기행, 그 사람의 행동을 믿었거늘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제자 와서 무슨 말을 하면 그 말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는 게 선생이죠. 제자 선생 속일 없잖아. 곧이곧대로 믿거든. 그래서 그 좋은 점 뭡니까? 칭찬해주고 나쁜 점 좀 고치라고 또 교훈도 하고 이러잖아요, 선생이라는 게. 음. 그런데 지금은 이 말, 지금은 내가 사람을 대하면 이 말, 대할 때는 청견, 그 사람의 말을 듣고는 똑같습니다. 듣고는 이 관기행위라 믿는 게 아니고 그 친구 행동을 자세히 살펴본다. 정말로 말대로 하나하나 살펴본다. 음. 이것은 어디서 왔냐? 어여, 어여, 여, 계시라. 음. 이렇게, 이렇게 내 생각을 개, 고친 것은, 이 말, 개, 고친 것은 여 때문이다. <laughs> 제여 때문에, 낮잠 자고 게으름 피우는 제여 때문이다. 어, 다시 말하면, 어, 네 숙제 요거 해라 이러면 예 했는데 숙제 검사하는 시간에 가보면 자고 있는 기라. 어, 그래가 숙제 검사하면 이 통과를 못 하는 기라. 그렇게 이제 예 하는 말을 안 믿고 돌아서서 저놈이 숙제 하나하나를 다서 어, 그 행동을 관찰을 했다. 그래서 잠을 자면 깨워서 어, 숙제 해놓고 자락했다. 아, 이런 얘기가 되지요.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좀 깁니다. 제여라는 제자가 에, 주침, 낮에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낮잠이죠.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있었다. 자왈. 아마 그 낮잠 자는 제여를 보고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화가 났겠죠. 다른 제자들 다 들으라고. 휴목, 썩은 나무로는 휴목, 썩을 주자입니다. 썩은 나무로는 조, 조각하기가 불가하다. 원하는 글과 원하는 그림을 에, 조각하기가, 새기기가 불가하다. 또 썩은 흙, 똥흙이죠. 똥흙. 어. 썩은 흙으로 소위 담장을 쌓아놨는데 담장을 에이에스 하기 위해서, 수리를 하기 위해서 소위 흙칠로 이렇게 땜을 해야 되잖아. 그런데 그 흙칠하는 흙칼, 흙칼 칠하기가 불가하다. 왜? 똥흙은 썩어서 찰기가 없으니까 붙지를 안 한다는 거라.
여러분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찰흙하는 거 있잖아요. 찰흙. 찰흙은 착착착착 붙잖아요. 모래흙은 툭툭툭 떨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세멘트라 하는 것을, 시멘트 하는 걸 섞어서 하잖아. 그죠? 그런데 우리가 썩은 흙이 있다죠. 썩은 흙. 썩은 흙을 한번 해보면 그대로 줄 흘러내려 버린다는 거라. 어. 그러니까 에, 썩은 나무가 조각하기 힘들듯이 조각하면 썩은 나무 툭툭 다 떨어져 버리죠. 음, 남아있는 게 없는 거라. 다시 말하면 썩은 흙 가지고 칠라면 썩은 흙이 붙어지는 줄줄줄 흘러내려 버리는 거라. 어. 그러니 낮잠을 즐겨하는 저 재열을, 응? 어찌하여 내가 나무랄 수 있겠는가? 저런 음, 낮잠 자기를 즐겨하는 재열을 내가 무슨 재주로 어찌하여 소위 베겠는가? 벨주자 나무라겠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자왈. 그러면서 에, 소위 깨달은 바를 얘기합니다. 자왈. 음, 자답하죠. 자답. 음. 시오의냐. 애초에, 애시당초에 내가 사람을 대할 때에 청기언, 그러니까 이 제자죠. 때는 사람을 제자, 제자, 그 제자의 말을 듣고 그대로 뭡니까? 그 사람의 행동을 믿었다. 그래 하겠거니 말입니다. 그게 하겠거니. 오늘 십리를 걸어왔습니다. 이러면, 아, 십리를 걸어왔구나. 고생했다. 밥 한 그릇 더 무라 한다 이 말이에요. 음. 근데 제여 같은 경우는 뭡니까? 십리를 안 가고 오리를 갔다 와가 십리 갔다 왔다 한다 이 말이라. 음. 그 말재주가 아, 뛰어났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지금은 나는 사람을 대할 때에, 음? 청기언, 그 사람의 말, 그 제자의 말을 듣고는 그 행동을 믿는 게 아니고 소위 그 행동을 정말로 실천하나 안 하나를 관찰하게 되었다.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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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것은, 음, 이렇게 된 것은, 이렇게 고친 것은 뭐, 계시죠. 계시. 고친 것은 뭡니까? 소위 재여, 낮잠을 즐겨하고 게으리하는 뭡니까? 자기 숙제를 다 본분을 다 안 하는 재여라는 친구 때문에, 요 때문에 소위 내가 생각을 고쳐 먹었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조금 길지요? 어, 촘촘히 한번 여러분 차근차근 한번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